우리 지연 씨가 저 뒤에 before 사진도 있지만 이 턱 쪽이 하관이 이렇게 저래서 그 왜 남성적이고 중성적인 느낌이 난다라고 했었는데 지금 모습엔 전혀 그런 걸 찾아볼 수가
네. 네, 네. 네네, 그런 느낌 있었죠. 네.
오, 완전
없거든요.
그래야지 약간
V라인인데요.
이거 어떻게 한 겁니까, 선생님?
무턱이라 그러나요?
지연 씨는 돌출입과 무턱이 동반되어 있는 상태였는데요. 이 때문에 이제 퉁명스럽고 환한 인상으로 보여서 수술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황이었습니다. 그래서 이제 돌출입과 무턱을 함께 개선할 수 있는 삼악 수술을 통해서 얼굴 전체적인 밸런스를 잡아주었고요.
네.
그다음에 이제 얼굴이 이제 작아지다 보니까 코는 상대적으로 더 들려 보이고 작아 보이는 경향이 있어서 전체적으로 이제 조화로운 얼굴형을 맞추기 위해서 코 수술을 함께 병행하였습니다.
네.
사실 얼굴형도 굉장히 정말 완벽한 얼굴형에 가까워진 것 같고 저는 무엇보다 아까 그 원터치로 생겼던 쌍꺼풀이 어떤 터치를 더했길래 이렇게 생기셔지고 또렷해졌는지 그게 진짜 궁금하거든요.
그러니까.
어떻게 하신 거예요, 선생님?
일단 저희 사진을 보시면은 이제 눈이 좀 졸려 보이고
네.
네네.
그다음에 이제 왼쪽 눈이 오른쪽 눈보다 작은 비대칭이 있는 상태인데요.
네.
눈 뜨는 근육 힘이 약해서 졸려 보이는 눈이기 때문에 눈 뜨는 근육의 힘을 강화시켜줘서 이제 또렷한 눈매를 만들어 주었고요.
자.
여기에 쌍꺼풀은 이제 자연스럽게 만들어 주었습니다. 그리고 거기다 트임 성형을 함께 해서 더 조화로운 눈매를 만들 수 있었습니다.
그러니까 이 무턱이 이제 조금 돌출되고 이마도 좀 많이 변화가 생긴 것 같은데요.
예. 워낙 지방이 없고 마르시고 하신 상태라서 이마에는 보형물을 삽입하는, 예.
아, 사용할 지방이 없어서?
자.
보형물.
왜냐면 역으로 굉장히 또 말라서 또 고민이었잖아요.
맞아요.
아, 그래서 저는 그게 또 걱정되는 거예요.
또 늘어진 피부가.
우리 지연 씨가 식사를 제대로 못하고 이랬잖아요. 근데 지금 외형은 다 바뀌었는데 이렇게 날씬한 거 보면 아직도 좀 식사를 못하거나 이러진 않을까요?
그러니까 지연 씨 같은 경우에는 반복된 다이어트로 인해서 조금 강박 증세도
네.
네.
있으셔서 잘 안 드시게 됐고요. 지금은 오히려 저체중 때문에 고민을 하셔야 되는 상태셨습니다. 그래서 하루에 2000kcal의 음식은 꼭 드시라고 말씀을 드렸고요. 피부 탄력을 측정했을 때 보면 50대 피부로 측정이 되셨어요. 그래서 피부 탄력을 증가시켜드리는 그 콜라겐 재생 레이저 시술이 들어가셨고요.
자.
순수 콜라겐 재생 필러를 이용해서 볼륨이 꺼진 부분들을 개선시켜드렸습니다.
예전에는 이렇게 마른 체형의 여성들을 이렇게 선호했는데 지금은 그래도 이렇게 살집이 있고 건강미 있는 게 또 많은 사람들이 또 좋아하잖아요.
네, 목욕탕 가고서 그러면 좀 너무 이제는 말라서 좀 이제 건강하게 찌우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
예.